오늘은 시월 이십구일입니다. 목수국 다이아만트러지의 꽃이 아직 한창인데요. 예림팜에 있는 목수국 다이아만트러지 이천육백 주를 판매하기 위해 지금 상차 중에 있습니다. 경기가 어렵다 어렵다 하지만 오늘 다행히 목수국은 고창에서, 에메랄드 그린은 청양에서, 블루엔젤은 대전에서 오셔서 트리웰 화분에 담겨 있는 나무를 구매해 가셨습니다. 그리고 어제도 용인에서 그리고 아산에서 손님이 오셔서 여러 종류의 수국을 예약하고 가셨습니다. 예림팜을 찾아주신 고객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